산사, 한국의 산지승원 유네스코 세계유산, 대한불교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 마곡사에 왔습니다.
그대는 온 사람의 길을 모르고 또한 간 사람의 길도 모른다. 그대는 생과 사 양쪽을 보지 못하고 부질없이 슬피 운다.
마곡사 담 위에 살고 있는 담쟁이 넝쿨입니다. 참 예쁘죠?
미망에 붙들려 자기를 해치고 있는 사람이 울고 불고 해서 무슨 이익이라도 생긴다면 현자도 그렇게 할 것이다.
저 앞에 보이는 문이 해탈문입니다.
근심을 버리지 않는 사람은 점점 더 고뇌를 받게 된다. 죽은 사람 때문에 운다는 것은 근심에 사로잡힌 것이다.
범종루가 아주 크고 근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
그러므로 죽은 사람을 보았을 때는 그는 이미 내 힘이 미치지 못하게 되었구나 라고 깨달아 슬퍼하거나 탄식하지 말지어다.
마곡사 범종루 앞에 있는 소나무인데 참 예쁘죠? 더구나 그 연등이 걸려 있기 때문에 더 예뻐 보입니다.
이를테면 집에 불이 난 것을 물로 꺼버리듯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들은 걱정이 생겼을 때는 이내 지워버린다.
응진전 앞에 있는 소나무인데 이것도 너무 예쁘죠?
마치 바람이 솜털을 날려버리듯이.
예쁘다.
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게 된다.
이 건물은 백범당이라고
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진실로 이러한 법칙을 벗어나지 못한다.
현액이 붙어 있는데 백범 김구 선생님 사진도 있습니다.
산 사람들에게 유용한 것은 죽은 이들에게는 쓸모가 없다.
양심, 건국, 백범 김구 선생님의 글씨입니다.
죽은 이를 위해 슬피 우는 것은 명예롭지도 못하고 자랑스럽지도 않으며
또 그 밑에는 행복이란 액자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백범 김구 선생님의 글씨라고 합니다.
수행자들로부터 칭송받을 일도 못 된다. 슬픔이 지나치면 눈과 몸이 상해서 건강과 지혜와 체력이 쇠잔해진다.
이 건물은 대광보전이거든요. 어,
그러므로 주위에 덕망 있고 학식 있는 이들을 우러러볼 일이다.
단청이 오래되어서 좀 퇴색은 되었지만 그래도 엄청 고풍스럽습니다.
그들은 지혜의 힘으로 할 일을 하기 때문이다. 마치 깊은 강을 배로 건너는
네.
앞에 이제 비로자나불 부처님 있잖아.
것처럼.
음, 네.
위치에 광고 등등에다가 그려놓은
선도 가운데는 진실한 말의 선도가 제일이며 모든 등불 가운데는 진실의 등불이 제일이며 모든 병을 치료하는 약 중에는 진실한
예. 음,
이러는 데도 있고,
말의 약이 제일이니
음,
아니면은 예배 중간에
자신과 타인을 위하여 또는
예,
도자기를 쭉 돌려서
재물과 오락을
예.
걷는 데도 있고.
위하여 거짓을 말하지 않으면 그것이 곧 하늘에 나는 길이다.
대웅보전이 두 채네요. 여긴 뒤에 있는 대웅보전입니다. 한 조약돌을 이용해서 용마루 위에 돌탑을 쌓아놨어요.
태어난 것은 죽음을 피할 길이 없다. 늙으면 죽음이 온다. 실로 생이 있는 자의 운명은 이러한 것이다.